자, 인간의 몸은 그것이, 즉 몸이 민물이나 바닷물에서 그러한 것보다 유사에서 더 부유성이 있다. 그리고 그러니까 the human body is more buoyant in quicksand than it is in fresh or ocean water. 자, 그리고 수영장이나 바다의 표면에서 그것이 그러한 것보다 유사에서 뜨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여기는 이제 분사구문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그리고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접속사를 넣어가지고 해석을 했네요. 자, 하여튼 우리가 유사에서 더 뜨는 것이 더 쉽다. 그러니까 it is actually easier. 자, 유사에서 뜨는 것. 요거를 이제 진주어로 사용하면 되겠죠. It is 이렇게 나왔으니까 actually easier to float. 유사에서 뜬다. 뜨는 것은 to float on quicksand. 여기는 이제 뜨다, 뭐뭐 위에 뜨다라는 표현이니까 전치사 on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than 표면에서 그러한 것보다, 이제 뭐뭐한 보다라는 뜻이니까 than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 표면에서 수영장이나 바다의, 여기는 이미 나와 있으니까 on the surface. 근데 it을 써야 되죠? It을 어디다, 그것이 그러하다. 그러니까 it, 그 다음에 자, float를 받아준다 그래가지고 does를 쓰게 되면은 틀리는 거예요. Is를 써야 됩니다. It is. 그래서 여기에서의 it is는 앞쪽에 나와 있던 it is easy to float 여기까지 받아주는 거예요. 근데 앞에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꼭 비동사로 받아줬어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가 이제 비동사 있는 표현이니까 비동사로 받아줘서 is를 써야지 does를 쓰게 되면 틀리는 거예요.